사장님 안녕하세요. 투화 네. <laughs> 가능하세요? 네. 이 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비용 처리가 한 해에 안 돼요. 예. 네, 그래서 요거를 나누기 5를 해가지고 비용 처리가 되는데 아, 이제 사장님께서 7월 기준에 취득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절반이라서 감가상각비가 1원이에요. 네. 예. 네, 제가 저번에 가결산 보고서에서도 보내드렸는데 일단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연 800만 원까지 감가상각비는 비용 처리가 돼요. 그런데, 이제, 7월 취득이라 한도가 400만원으로 준 거거든요. 예. 네. 맞아요. <laughs> 결론은 그겁니다. 네, 핵심은 그거예요 앞에가 좀 길었는데. 네, 연말 잘 보내주세요. 네. 여보세요? 네, 선생님, 지단세용사입니다 네, 이제 통화 가능하세요? 배우자분께 중요하셨던 거. 배우자 2월 과세라고 해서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양도하면 그 취득 시기랑 취득 가액을 이제 사장님이 취득하신 시기랑 가액으로 봐요. 거의 3억 가까이 나옵니다. 양도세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보유 기간은 이제 최대로 해서 최대 맥시멈 30%거든요. 맞습니다. 거주 기간 없이 적용되는 거네요. 증상 증여시, 증여세랑 취득세 다 더하면 어 정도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담부 증여. 부담부 증여하실 때한 양도세는 증여세가 1천이요. 취득세가 1억 정도? 그냥 무상 증여일 때는 13.4% 곱해진 게 맞고요. 부담부 증여분은 유상취득분, 무상취득분 나뉘어서 유상취득분은 지금 1주택자로 해서 1.3%가 곱해진 거고 무상취득분은 13.4%로 이렇게 계산이 된 겁니다. 기준시가 3억이 넘어가고 조정세상 지역이면 무조건 13.4% 증여세율 적용됩니다. 어쨌든 부담부 증여가 좀더 세금이 적게 나오긴 합니다 80% 관련된 거고 1, 1세대 1주택자가 적용받는 그80% 말씀하는 거고 저희는 비거주자는 표1에서만 가능하거든요 표1이 있고 표2가 있어요 그장특 공제율이 네, 실거주 안 하셔도 표1 장기보유특별공제 세율은 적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30% 짜리 그쫀득푸키라고 하는데 이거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이거 초코 코코아 가루가 장렬입니다. 뭔가 과자 같기도 하고 맛있다. 음?

일단, 연부연납 자체를 하려면 신청을 해야 돼요. 내가 이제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좀 연부연납을 좀 하게 해달라. 이렇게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냥 해주진 않고 담보를 제공을 하, 해야 되거든요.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증여 받으시고 양도하는 거는 의미가 없으세요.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십니다. 증여 받고 10년 이에 양도하시면은 세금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이 방법은 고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 해야 되죠. 맞아요. 간이는 1년에 한번 하시는 거고, 네. 일반 과세자는 1년에 두번 신고 납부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차용증은 그냥 작성해서 보관하시는 거고, 차용증을 신고하는 건 없어요. 홈택스에. 네. <laughs> 잘못된 정보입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Now